안녕하세요. 저는 일산 동부경찰서에서 근무하는 문성준 경위입니다. 아침 시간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출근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출근길 교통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은 경찰서 안으로 출근을 하고 있지만 저는 경찰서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출발을 할 건데요. 출발하기 전에 항상 헬멧, 장화, 장갑을 꼭 갖춰야 해요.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볼까요? 저는 2006년에 경찰을 들어와서요. 지금 교통경찰을 한 5년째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교통경찰은 경찰의 업무 중에 교통에 관련된 모든 업무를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단속도 하고 있고요. 지리교시, 모르시는 길에 대해서 안내도 하고 있고, 그리고 112 신고를 통해서 저희 교통과 관련된 업무가 있다고 하면은 항상 저희 교통경찰도 같이 출동을 해서 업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토바이 경찰들은 순찰차로 하기 어려운 기동경호라든지 아니면은 순찰차로 단속이 어려운 오토바이 단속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신호위반이 얼마죠?
네, 저희 고양시에는 총 3개의 경찰서가 있어요. 덕양구를 관할하고 있는 고양경찰서, 일산 동부를 관할하고 있는 동부경찰서, 서구를 담당하고 있는 일산 서부경찰서, 총 3개의 경찰서가 있고요. 거기에는 총 외근 교통경찰관이 제가 알기로는 37명이 있고, 그중에 저같이 오토바이를 타는 경찰관은 고양경찰서에 2분, 동부, 서부에 각각 1명씩 있습니다. 교통정체구역을 파악을 하고 있고요. 시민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교통소통 내지는 단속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더러 단속을 회피하기 위해 제 수신호를 무시하고 주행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위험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차이가 있겠지만 영상을 통해 방문하거나 경찰서에 출석을 요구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저승사자라는 별명이 붙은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선생님, 어린이 보호구역 신호위반은요, 좀 이제 보행자를 우선한 도로예요. 죄송합니다. 신호등 고장 등으로 수신호를 하다 보면 정지 신호를 인지하지 못하셨는지 진행하는 차량이 더러 있는데 매우 위험합니다. 교통경찰관의 수신호는 신호등의 신호보다도 우선하고요. 무시하게 되면은 도로교통법 5조 신호위반에 해당합니다. 제 오토바이에는 짧은 사이렌과 긴 사이렌이 있는데요. 출동 상황이 있으면 보통 긴 사이렌을 치명하고 교차로를 지날 때 주의를 환기할 목적으로 짧은 사이렌을 울리고 있습니다. 수신호의 의미를 정확히 모르시는 시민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보통 주먹을 쥐거나 손바닥을 펴 보이거나 하면은 멈추라는 수신호고요. 진행 방향 쪽으로 저희가 손짓을 한다면은 진행해도 좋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현장에서 단속을 하다 보면 저희도 우리 시민 여러분과 같은 사람인데 아무래도 단속하는데 이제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보통 마음을 강하게 먹지 않는 한은 단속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도로에서 일하다 보니 비염을 앓고 있고요. 오토바이를 하루 종일 타다 보니까 다리 쪽에 잠자다가 쥐가 내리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봄에는 황사, 여름에는 무더위, 겨울에는 추위, 가을을 빼고 나머지 세 계절에는 일하기가 힘든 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교통경찰을 계속하는 거는 도로에서 소방차나 구급차의 길을 터줬을 때 그로 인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재산적 피해가 감소하고 생명을 살릴 수 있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장 뜻깊고 보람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로 응원을 해주셔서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며 사명감을 충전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퇴근 후에는 제 영상이 올라가는 안깨남과 유튜브 채널을 모니터링을 합니다. 3, 4년쯤에 그 뉴스 기사를 보고 그 긴급한 환자를 후송하다 구급차와 일반 차의 교통사고 장면이었는데요. 구급차는 전도가 되고 분명히 구급대원도 다치셨을 것 같은데 수신호를 통해서 현장을 수습하는 걸 보고 저런 사고는 정말 발생하면 안 되는 사고인데 라고 생각을 하였고, 그 이후로 이제 이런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혼자 생각을 하던 중에 소방차나 구급차 길터주기를 하게 되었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협조가 없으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재난본부에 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소방관, 구급대원 분들의 댓글이 가장 좀 와닿는 부분도 있었고요. 그분들 진짜 도움이 많이 됐다라는 식으로 저를 응원도 해주시고 제가 하는 일이 진짜 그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갖게 해주는 댓글들이 참 몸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올라간 영상에는 저 도시에서 살고 싶다라고 댓글을 남겨주신 분도 있었어요. 제가 하는 게 이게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 시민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있구나라고 그런 댓글들이 좀 뜻깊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올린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안전의식에 대해 깨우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요. 평소에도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서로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면 사고가 줄어들 거라 믿습니다.